오늘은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독립시행, 시행의 확률이라고 되어 있는데, 독립시행이라고 얘기하는 것에서 여러분들은 두 단어를 확인할 수 있어요. 독립과 시행에 대한 형태. 독립이 뭐라 그랬지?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 영향을 받지도 않고 주지도 않는 형태. 그런데 시행이 뭐야? 행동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영향을 주지 주고받지 않는 행동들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야. 그러한 것에 대한 확률을 구하려고 하는데, 독립시행에서 되게 특징적인 것들은 뭐냐면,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주고받지 않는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할 때, 여러분들 여러 번 반복할 때 어떻게 문제를 풀어갈까에 대한 개념을 잡아보자라는 거지. 잡아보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서로 잘 봐봐. 내가 어떤 문제를 풀고 있어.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평균적으로 열 문제를 풀면 열 문제를 풀면 일곱 문제를 맞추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학생이 어떤 문제를 맞을 확률이 십분의 칠이라는 소리잖아. 그지? 근데 평균적으로 십분의 칠에 맞을 확률이 있는데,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해서 이 네 개의 문제를 풀 건데, 세 문제만 풉시다. 세 문제만. 세 문제만 풀 때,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맞을 확률을 구하라 그랬어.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맞을. 그럼 일 번 맞고, 이 번 맞고, 삼 번 틀리고, 이런 거 구하는 거잖아. 일 번 맞고, 이 번 틀리고, 삼 번 맞고. 그 다음에 일 번 틀리고, 이 번 맞고, 삼 번 맞고. 이걸 구하는 거지, 그지? 맞아? 그럼 밑으로 계산한다라는 개념을 이렇게 할까? 문제를 이렇게 적읍시다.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가 있는데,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그럼 맞고, 맞고, 틀리고, 맞고, 틀리고, 맞고, 틀리고, 맞고, 맞고 라고 얘기해서 연속적으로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십분의 칠 곱하기 십분의 칠 곱하기 뭐야? 십분의 삼. 그 다음에 요거를 잘 보게 되면 요거는 십분의 칠 곱하기 십분의 삼 곱하기 뭐야? 십분의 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지막에 뭐야? 십분의 삼 곱하기 십분의 칠 곱하기 십분의 칠이어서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걸 계산하고자 할 때 보게 되면 순서는 좀 뒤바뀌어 있긴 하지만 곱이니까 교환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십분의 칠의 뭐야? 제곱에 십분의 삼입니다 라고 얘기해놓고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라고 한 형태로 표시를 하게 될 거야. 그러면 이 삼이라는 의미가 뭐냐? 라고 얘기할 때 경우의 수를 나눈 거잖아. 몇 가지 경우가 나와요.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를 맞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서로 일 번 문제 풀고 이 번 문제 풀고 삼 번 문제 푸는데 서로 영향을 주지 않지만 여러분들 몇 가지냐라고 얘기할 때 세 문제 중에 몇 가지 선택, 두 문제를 뽑아내서 맞는 게 두 가지고 틀린 게 한 가지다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접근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게 뭐냐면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그런데 여기서 이 문제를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들이 봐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삼 combination 이에 십분의 칠의 뭐야? 이 제곱에 십분의 삼의 일 제곱이다 라고 얘기한 형태를 보게 되면 n combination R에 n combination R에 P의 R제곱에, 그지? 그 다음에 Q는 여기, 여기 요걸 Q라고 할 건데 Q가 뭐지? 일 마이너스 P거든. 그러니까 Q의 뭐야? 어, 엔 마이너스 알제곱이라는 형태가 보이잖아. 이게 뭐야? 이항 정리에서 전개식에서 일반항의 모습과 어때? 비슷하지? 요거는 우리가 선택한 확률, 이거는 뭐야? 선택하지 않을 확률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문제를 표시할 줄만 안다면 여러분들이 아, 얘가 독립시행이구나 라는 것만 확인할 수만 있다면 이런 상태로 표시하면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번에는 얘들아 개념을 보는 거야. 야, 평균적으로 여러분들이 타율이라고 얘기하는 거 여학생들은 잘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타율이라는 게 뭡니까? 어, 야구에서 어떤 타자가 안타를 칠 확률을 물어보는 거거든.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타율이 삼 할인, 삼 할인 타자가 있습니다. 삼 할인 타자가 있는데 다섯 번을 나갔어. 요번에 타율인 삼 할, 일, 이, 삼, 사, 오 번 다섯 번. 이 올해 요번에 나갈 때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얘기했어. 다섯 번 타자 나갔는데 그 중에 세 번을 안타 칠 확률을 구하래. 세 번. 그럼 너희들은 이렇게 해야 되잖아. 하나, 둘, 셋. 어, 이거 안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이거 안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X고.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시해서 이거를 다 구해서 보게 되면 이건 이거잖아, 얘들아. 십분의 삼에다가 세제곱에 곱하기 십분의 칠의 몇 제곱? 제곱이야. 두 번째 거는 순서는 바뀌어 있지만 십분의 삼은 세 개잖아. 십분의 삼은 세 개고 곱하기 십분의 칠은 몇 개? 두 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표시해서 마지막도 똑같은 개념이겠지. 몇 개가 있는지 이걸 다 찾아야 되잖아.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할 때 뻔한 거지. 다섯 번 중에 세 번은 뭐 하면 돼? 안타 치면 되는 거지. 그래 놓고 어떻게 하면 돼? 십분의 삼에 세제곱에 십분의 칠에 몇 제곱? 오 빼기 삼 하면 되니까 이 제곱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앞에다가 뭐만 곱해주면 돼? 여러분들이 개수만 곱해주면 된다. 독립시행이라고 얘기하는 건 여러분 생각할 때 여러 번 반복하지만 첫 번째 타석과 두 번째 타석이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그냥 삼 할의 타율로 그냥 그대로 들어가고 있다 라는 개념으로 생각하게 되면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어렵지 않다라는 거야. 그러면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해서 선생님 그럼 공식 같은 건 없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그지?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겁니다. 그냥 일 회 시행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P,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Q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은 일어날 확률, 그러니까 피에이가, 얘들아, 피에이가 P라고 얘기하고 P가 A의 여집합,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Q라고 얘기한다면 전제 조건은 P 플러스 Q가 뭐야?
일입니다가 돼야 돼. 그지? 이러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독립시행으로 n회 반복할 때, 독립시행으로 n회 반복할 때 알에이가 알회 일어날 확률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그냥 엔씨알에 P의 뭐야? 알제곱에 Q의 엔 마이너스 알제곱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선택하는 P라는 확률입니다. 라는 것으로 정리를 하면 되는데 이 모양이 뭐라고? 이항 정리의 전개식의 일반항과 아주 유사하더라 라는 거지. 그지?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 그러면 문제 속에서 문제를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얘가 진짜 독립인지 아닌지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 번 반복하고 있다. 똑같은 행동을 여러 번 반복하고 있다. 그러면 아, 이거 독립시행인가? 라고 하는 의문을 갖고 문제를 한번 접근시키게 된다면 독립시행의 확률은 거저먹는 문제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잠시 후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